스승님, 그 아는 친구가 그 물어봤는데 이 친구가 원래는 천주교를 다니다가 기독교로 옮겼거든요. 옮겼는데 천주교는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기적을 많이 보여주셨는데 교회는 그런 게 안 보인대요. 근데 이 친구가 원래 그 성당 다니다가 교회를 다니는데 이제 다시 성모 마리아도 이렇게 보니까 좀 좋기도 한데 뭔가 마음속에서는 죄책감도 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나한테 스승님한테 여쭤봐 달라더라고요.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자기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.
내가 <clears throat> 특히 기독교 계통에 있는 분들한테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이 종교라고 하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. 종교. 그 종교란 종자도 보면은 네 머릿속을 내다보라 이랬었어. 종교가. 자기 내면을 보라 이래서 종교라 이랬거든. 내면의 소리를 들어라 이래서 종교의 본래 뜻은 자기 내면의 소리를 보고 자기 내면을 보라 이랬어요. 그래서 알라라는 그 양반, 이 양반도 신적인 존재라 이래지만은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는 거를 그 양반은 성취한 분이거든. 내면에 보면은 누구든지 엄마 아버지한테 자기가 말을 잘못하거나 생각을 잘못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꾸짖어요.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반성을 해요. 바로 이것이 바로 진정한 종교인데, 그걸 아까 방금 얘기한 그대로 자기 내면에 깨있는 각성이 바로 이 하나님이요. 그게 구세주요. 그게 쉽게 말하면 절대자요. 그리고 나의 모든 소망과 소원을 다 이루어지는 줄 수 있는, 자기를 완전한 인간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창조주는 바로 자기 마음밖에 없는데, 종교를 가지고 저렇게 많이 천주교든 기독교든 종교인에 방황하는 이런 분들은 첫째 자기 마음부터 지금 고쳐야 돼요. 자기 자신이 정신병자인 줄 몰라요.